테라스 지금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어우, 무서워라. <laughs> 무서워라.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솔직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솔프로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강프로님과 나와 있는 이 현장은요, 인천 남동구 간석동 간석 오거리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복층형입니다. 도시형 아파트고요. 지금 1층이 한 28평 정도, 그리고 위에가 지금 한 15평 정도가 넘어가니까 거의 50평에 육박하는 사이즈, 대형 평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분양가 할인이 많이 들어가서 아주 좋은 기회 소개시켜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간석 오거리역에서 도보로 한 1분이면 올까요?
1분 안 걸릴 것 같아요.
한
제가 걸었을 때 1분이니까 일반 분들이 걸으면 3, 40초?
3, 40초 정도면은 오실 수가 있고요. 총 층은 14층까지 있는데요. 14층 건물의 제일 탑층의 복층 테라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에도 자주식 주차로 이제 슬로프형으로 쭉 내려가면은 밑에 지하까지 주차장이 완비가 빵빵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햇살이 아주 아름답게 내리쬐는 집입니다.
그럼요.
야, 옆으로 한번 쫙 한번 보여주시면은요, 우리 집 테라스에서 산view를 보실 수가 있어요. 저 만월산을 지금 끼고 있는 쫙 아름다운 view를 가지고 있고요.
이야. 네.
지금 이 집을 방금도 손님이 보고 가셨어요.
맞아요.
예, 보고 가셔가지고 야, 이 영상을 지금 찍는 게 맞나 싶긴 하거든요. 예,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 뭐 팔렸을지 안 팔렸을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 영상 보시고 한번 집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저 그럼 강프로님이랑 밑으로 내려가서 전실부터 차례대로 한번 쭉 보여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실게요.
가시죠.
전실부터 차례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실 같은 경우에 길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성인 남성 한 다여섯 분 정도까지는 충분히 서 계실 수 있을 정도의 널찍한 전실 사이즈입니다.
그렇죠.
신발장도 뚱뚱하고 길쭉한 키 큰 장으로 하나, 둘, 삼, 넷, 네 칸 나와 있고요. 옆쪽으로는 수납 공간까지 빠져 있어서 자주 쓰는 짐들이나 이런 것들 여기다 놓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은 대리석 타일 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는 정면으로 벽면에 붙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저소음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조용하게 열립니다.
아유, 조용합니다.
또 불투명 유리까지 처리를 해 놓으셔서 이제 밖에서 안에 보이지 않게 처리해 놓으셨고요.
중문 좋네요.
중문 좋습니다.
참기름 발라놨나요?
참기름 분명히 발라놨습니다, 이거는. 네. 바닥 같은 경우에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해 놓으셨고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 바로 보이고 이쪽 주방 보이니까 주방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제가 아까 앞서서 말씀 안 드린 부분이 있는데요.
네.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에 지금 복층 세대가 딱 두 세대 남았습니다.
맞아요.
두 세대 남은 것 중에 한 가지 타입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 타입 한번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네.
대면형 싱크대, 노출형 후드, 그리고 밑으로는 하이라이트, 인덕션 하이브리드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밑에 지금 하부장 쪽으로도 공간이 되게 많아요.
네, 맞아요.
이쪽으로 이제 밥솥이나 렌지 같은 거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상부장도 지금 뒤쪽으로 충분히 수납 공간 나와 있으니까 요거 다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도 다 열리고 이렇게도 열리고, 이쪽 보시면은 약간 카페 스타일로 해서 이쪽에 커피포트나 뭐 밥솥 같은 것도 일로 올리셔도 되고요.
네. 네. 카페 스타일.
콘센트 나와 있으니까 이제 자주 쓰는 전자제품 같은 것들을 이쪽에,
네. 저는 거기에 정수기도 꼭 놓겠습니다.
아, 정수기 놔야죠.
네.
정수기 놓고 커피포트 놓고 뭐 밥솥 놓고 밑으로 내리셔도 되고요. 밑으로 공간 있으니까.
근데 얼음 정수기가 필요할까요?
아, 생각해보니까 우리 집 여기다 정수기를 놓을 필요가 없네요.
네. 왜죠?
여기 양쪽으로 보시면은 양문형 냉장고가 하나 있는데요.
네. 네.
LG 디오스 얼음 정수기가 또 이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어.
Thank you, thank you 주니까 나는 thank you 하면서 쓰실 수 있고요.
어. 그렇죠.
여기 냉동고까지 싹 들어가 있으니까 야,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히죠.
요거 무상 옵션으로 증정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게 계단실 올라가는 쪽으로도 수납 공간 또 빼놓으셨어요.
아, 깨알 수납이네요.
그쵸. 여기를 이제 뻥 뚫어 놓는 경우들도 좀 있는데 요거 깨알같이 수납 공간도 좀 빼놓으셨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옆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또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네. 음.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뭐 이리 커요?
엄청 넓은 대형 팬트리가 나와 있고요. 여기에 이제 상온식품 같은 것들이나 아니면 비상식량들, 아니면 좀 눈에 보기 싫은 것들 여기 넣어놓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으로도 전기 콘센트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가전제품 같은 것도 충분히 하나 정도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 김치냉장고 들어가도 되겠다.
김치냉장고 같은 거 여기로 놓으셔도 되죠.
그리고 붙박이장을 해버렸어요, 아예.
아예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시스템장이 아니라.
시스템 그냥 붙박이로 아예 넣어놓으셨다. 돈 써서 해놓으셨다.
좋다. 그렇죠. 웬일로 파로마를 안 하지?
파로마? 아, 맞아요. 파로마. 제가 초심을 잃었습니다. 파로마. 옆쪽으로 넘어오면 1층에 순서상 3번 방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사이즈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2780 나오고요. 2635 나옵니다. 네, 지금 3번 방 치고는 준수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네.
옆쪽으로 다용도실 하나 끼고 있습니다. 다용도실 하나 끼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워시타워, 세탁기 같은 거 놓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냉온 수전 당연히 나와 있습니다. 옆쪽으로 지금 보일러실 겸용으로 실외기실 나와 있거든요. 근데 공간 굉장히 충분해요.
오, 공간이 넓네요.
창고처럼 활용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또 저희 철문으로 되어 있어서 소음이나 이런 거에도 또 강하다.
그리고 요즘 보일러들 뭐 조용하니까.
아, 그쵸. 조용하죠. 1등급 보일러 조용하죠.
맞아요.
이 옆쪽으로 제가 순서상 2번 방, 거의 3번 방과 흡사한 방인데 이쪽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네.
여긴 다용도실을 따로 끼고 있지는 않고요.
네.
각 방마다 저 전열교환기, 공기순환기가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 참고용으로 좋습니다.
참고용으로 좋습니다.
네.
2630 나오고요.
여기는 2915 나옵니다. 방 사이즈는 조금 더 길어진 느낌이네요.
그쵸.
큰 차이는 없지만 조금 더 길어졌다. 저라면은 저 방이든 요 방이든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복층 구조기 때문에 1층에 방 하나 정도는 다용도 공간으로 붙박이 같은 거 하나 짜 놓으셔도 되고요.
그쵸. 네. 네.
딱 여기서 여기까지 열자짜리 하나 딱 들어가면 딱 되잖아요.
딱 되죠.
열자짜리 하나 딱 넣으시고 드레스룸 공간을 활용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방 같은 경우에는 강마루 처리를 해 놓으셔서요. 방과 주방 거실을 좀 분리되는 그런 느낌을 또 줘놨어요.
네.
메인 욕실로 한번 들어와 보면요, 타일 같은 경우에 테라조 타일 사용하셨고요. 미끄럼방지 타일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천장으로는 안쪽으로 이제 노출이 안 되게 안쪽으로 관을 숨겨 놓으셨어요.
오. 배관 잘 있나요, 거기?
배관 안에 이제 계시나요? 계신다고 합니다.
아, 네.
계신다고 합니다. 저한테만 살짝 들렸어요.
그래요?
배관 잘 있다고 하고요.
네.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 배관 안으로 숨겨져 있어서 노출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한 느낌 주고 있고요.
그쵸.
코너 선반도 두 개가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세면대, 좌변기, 거울 처리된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깔끔하네요, 진짜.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저게 매립을 한 거하고 노출형이랑 확실히 차이가 있네요.
그쵸. 좀 시공하는데 좀 신경을 썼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맞아요.
안쪽으로 이제 1번 방입니다. 1층에 1번 방이고 아무래도 1번 방이다 보니까 사이즈는 좀 넉넉하게 나왔어요.
넉넉합니다.
네, 사이즈는 3350 나오고요. 옆쪽으로는 3365 나오네요.
오,
거의 정사각형 느낌의 방이고요. 원체 지금 사이즈가 잘 나왔기 때문에 큰 사이즈 침대 놓으시고 뭐 화장대 놓으시고 옷장 놓으시고 수납장 놓으셔도 충분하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해도 또 잘 내리쬐네요.
충분하죠. 그렇죠.
해도 잘 들어오고 안쪽으로 세컨 욕실까지 하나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세컨 욕실에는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 좀 뚱뚱하게 나와 있어요.
네.
뚱뚱한데 크진 않다.
아,
크진 않다라는 말씀 드리고, 샤워하시려면 하실 수는 있습니다. 샤워기 나와 있기 때문에 샤워하실 수는 있고요.
네.
하지만 메인 욕실 잘 빠져 있으니까 메인 욕실을 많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1층에서는 이제 거실만 보여드리면 되겠어요.
네.
거실로 한번 나가서 1층 설명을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거실이, 와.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느낌. 주방과 거리가 꽤 상당히 길게 빠져 있습니다.
맞아요.
여기서 제가 저 주방 끝까지 한번 재봐 드릴게요. 어느 정도 나오나.
보통 복층 1층이 큰 데가 별로 없잖아요.
여기가 8m예요.
오, 크다.
8m이기 때문에 1층도 굉장히 큼직하게 나왔다라는 말씀 드리고, 이 반대쪽 벽면도 한번 재볼게요.
네.
여기는 3640.
음,
넉넉하게 사이즈 나와 있고요. 천장에 삼성 윈드프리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LED 등까지 깔끔하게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채광도 좋고요. 일단 집이 굉장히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잘 빠졌다. 그리고 모난 공간이 없어요.
음, 그쵸.
모난 공간 없이 1층 면적 잘 빠졌다라는 말씀 드리고, 지금 1층만 보셨을 때 일반적인 지금 간석동의 기준층들 요 정도 사이즈 갖고 있는 집 잘 없죠.
네. 그쵸.
간석동 지금 신축 중에서 요 정도 평수 갖고 있는 집이 많지 않습니다.
맞아요.
근데 그런 집들이 보통 지금 한 3억 중반 정도 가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 집은 위로 지금 한 층이 더 있는데 4억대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렇죠.
2층 올라가는 계단도 한쪽으로 빠져 있어갖고 공간을 해치지 않았어요.
맞아요. 거슬리는 게 전혀 없어요. 계단 따라서 한번 올라갈게요.
맞아요. 네.
네, 저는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이제 우리 집 복층 2층의 공간이고요. 여기를 방처럼 활용하실 거면은 지금 강프로님이 계신 위치 쪽을 방처럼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쵸.
아이들이 뛰어놀기에 딱 좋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2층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냐? 아이들 놀이방 혹은 반려견, 반려묘 있으신 분들은 이제 여기를 개버랜드, 아니면은 고양이들의 쉼터, 그런 식으로 개버랜드, 환상의 나라 개버랜드로.
네. 개발했는데. <laughs> 그러네요.
요 공간이 좀 수상해요.
네, 수상한 공간이에요.
요 공간이 과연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 밑에 이제 수도 배관이나 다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싱크대 설치 같은 거나 혹시 간이 화장실 같은 거 설치하고 싶으시면은 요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걸 만들어 드린 겁니다.
오. 아.
요 딱 요만큼 쓰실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요거 걷어내고 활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네.
이 옆쪽으로도 지금 공간이 꽤 넉넉하게 나와 있어요.
네.
앵글로만 한번 잡아주세요.
우리 아이들의 아지트 공간이 될 수 있는.
그쵸.
이야.
여기다가 커튼 같은 거 하나 싹 쳐가지고 애들 여기서 이제 또 완전 놀이하고 막 모험가 놀이하고 애들 너무 좋아하죠.
애기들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저도 어릴 때 그 조그만한 방에서 막 이불로 지붕 만들어가지고 막 놀고 막 이랬거든요.
맞아요. 진짜 그 미국에서는 할 수 있는 걸 우리나라에서 못 하니까.
그쵸, 그쵸. 영화 보면은 이제 해외 이제 영화들 보면은 이런 공간에서 애들 놀고 막 이렇게 후레쉬 같은 거 전등 켜가지고 놀고 하잖아요.
맞아요. 예.
그렇게 <laughs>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반대쪽 앵글도 한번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쭉 크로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그런 클로스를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복층에 층고가 높아서 왔다리 갔다리 편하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요 정도 층고면은 지금 한 2m 10cm 그 정도 될 것 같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층고도 꽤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맞아요.
이 공간 활용을 방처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다가 이제 뭐 중문 비슷하게 하나 설치해 놓으시고 여기를 방처럼 활용하시면은 2층에서 좀 분리해서 세대 분리해서 좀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네. 네. 음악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고.
작업실로 하면 너무 좋죠.
예.
이게 작업실로 하면 왜냐면은 이 소리는 위로 빠져나가는데 위에 집이 없으니까 여기서 마음껏 뛰어놀고 음악 활동하고 하셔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쵸. 네.
바깥으로 테라스로 한번 다시 나가볼게요.
네. 테라스가 이렇게 나가는 길에 쫙 올려보면 산이 바로 보입니다.
그러니까요. 저 만월산이 보이는 거거든요.
네.
제가 기가 막힙니다. 지금 날씨도 좋아가지고 테라스 지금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어우 무서워라 씨.
아, 네.
<laughs> 무서워라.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지 한번 재드릴게요.
확실히 고층이라 탑층이니까.
네. 그러니까요. 여기가 8400 나와요.
네.
그러니까 지금 8m의 길이거든요.
네.
요 폭 같은 경우에가 여기가 지금 한 3.5m 정도 됩니다.
음,
8m에 3.5m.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강프로님 있는 쪽에다가 수영장 하나 만들고요.
네.
여기다가 인조잔디 싹 깔고 데크 테이블 하나 만들어 놓으시고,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죠. 그리고 제가 있던 자리에, 아, 여기 사생활 뭐, 당연히 탑층이라.
옹벽이 이렇게 쫙 나와 있잖아요.
어, 탑층이라 보이진 않겠지만 그래도 사생활 보호가 될 수 있게.
옹벽장 나왔어. 제가 봤을 때는요, 여기를 좀 분리를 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문 기준으로 어닝 같은 거 하나 치고 여기다 하나 대는 거죠.
네.
파티션 같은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대놓으면은 완벽하게 이제 보호가 되는 거죠.
네. 그쵸.
이 옹벽 쪽으로 해가지고 여기서는 뭐 진짜 옷을 벗고 막 수영장 풀파티를 즐겨도 될 정도로.
그럼 선태닝 해도 되겠어요.
아, 그쵸. 썬베드 하나 놓고, 지금 해가 워낙 잘 들어오니까 썬베드 놓고 오일 쫙 발라가지고 싹 태우고.
아, 잘 타겠다. 아, 아주 꼬들꼬들 잘 구워지겠다.
아, 그쵸.
꼬들살이 되겠어요.
아, 이제 저 같은 애들이 여기서 이제 태닝을 하면은 이제 마른 오징어가 되는 거죠.
아, 마른 오징어야?
네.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해서 테라스까지 다 보여드렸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지금 최초 분양가에서 한 6천만 원 정도 인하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4억대의 복층 테라스 가져가실 수가 있는 기회고요. 간석 오거리역 초역세권, 동암역, 그리고 서울 1호선이죠. 동암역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여기 간석 오거리역에서 한정거장만 가면은 인천시청역이에요.
네.
인천시청역까지 넘어가시면 GTX 노선을 또 이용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또 호재거리가 있으니까요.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복층 테라스 이 남동구 쪽에 원한다 라고 하시면은 꼭 한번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복층 테라스 유일합니다. 예, 거의 유일하게 이 정도 사이즈 갖고 있는 집 요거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꼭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솔프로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 뿅.